2023년 동인고 1학년 2학기 중간고사 객관식 8번 fx 함수 주어져 있고요. 그래프로 f 합성 f하고 요 그래프하고 x축하고 x는 3하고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를 구하라고 합니다. 그럼 f 합성 fx를 그려야 되겠죠. 그러니까 x에 1이잖아. 그 값을 또 f 함수에 넣어. 그 값이 1이 나오는 거야. 이런 짓을 해가지고 그래프를 그려라는 거지. 그럼 f 합성 f를 그려보겠습니다. F 함수 녀석이 지금 정역이 0부터 3까지 있거든요. 0부터 3까지. 이게 f 함수 따라요. 그럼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나오게? 1부터 3까지 나왔다가 3부터 1까지 나오니까 결국에 뭐 1부터 4, 0부터 3까지 나오는 거잖아요. 얘도. 결국에는 0부터 3까지 나왔다가 3부터 2까지 나오는 거니까 이 값이 f를 따라가지고 또 값이 0부터 3까지 나오는데 여길 x 좌표, 요걸 y 좌표로 해서 f 합성 f를 그려보는 거예요. 자, 지금 잘 들어보세요. 지금부터. 자, f 합성 f를 그릴 건데 지금 여기 꺾인 점 있죠? 이 꺾인 점까지는 꺾인 점 기준으로 함수식이 다르기 때문에 0부터 1까지, 1부터 3까지 나누어서 그릴 겁니다. 0부터 1까지, 1부터 3까지 나누어서 그릴 거야. 그래서 지금은 0부터 1까지만 그릴 거예요. 그 다음에 1부터 3까지 그릴 거예요. 오케이? 0부터 1까지 이제 들어갑니다. 누구한테? F한테. 그럼 값이 어떻게 나와요? 0부터 1까지 정역이 들어가면 값이 0부터 3까지 나오죠. 0부터 3까지 나오는데 이게 F에 들어가는 거야. 0부터 3까지 나온 정역이 이게 함수값이 정역이 되어서 F에 들어가는 거야. 그러면 0부터 3까지 들어가잖아? 0부터 3까지 들어가잖아? 그럼 함수값이 요래 나온다고. 요래. 이걸 그려주면 돼. 어디다가? 0부터 1까지 에다가. 이때 비율관계는 만족해야 되거든요. 이게 지금 길이가 1대 2이기 때문에, 1대 2이기 때문에 비율관계는 1대 2를 만족하면서 여기가 얼마가 되겠노? 1대 2, 3등분 해줘야 되니까 3분의 1이 되겠지. 네. 그리고 결국에 3까지 나오죠. 3까지. 0, 어디까지 나옵니까? 1까지 나오죠. 0부터 1까지 다 그렸네. F 합성 F. 이제 1부터 3까지 들어간다. 1부터 3까지 들어갈 거예요. 그럼 함수값이 어떻게 나와요? 3부터 1까지. 함수값이 3부터 1까지 나오는데 이게 F 함수에 들어가는 거야.
3부터 1까지가 F 함수에 들어가는 거야. 3부터 1까지. 3부터 따따따따따따 1까지 들어가는 거야. 그러면 함수값이 어떻게 나오냐? 3부터 1까지니까 또 이렇게 따를 거 아니에요. 1부터 3까지 나오는 거야. 이걸 어디다 그려준다? 여기다 그려주면 돼요. 저걸. 그럼 작은 거부터 커지지? 작은 거부터 커지는데 시작이 1이잖아. 여기 끝이 1로 끝이 났지? 1부터 3까지 커지면 되는 거야. 제가 1부터 y좌표가 1부터 3까지 커지죠? 1부터 3까지 커지면 되는 거야. 이게 F 합성 F야. 그러면 이 짓을 연습을 하면 1분 안에 돼요. 아, 뭐 1분 안에 안 될 수도 있고 연습을 많이 하면은 연습 많이 하면. 그럼 보자, 넓이. X축, X는 3, F 합성 F. 요 넓이 구하면 되잖아요? 그러면은 이제부터 계산이니까 그냥 편하게 요 삼각형, 요 사다리꼴 해도 되고, 지금 높이가 똑같지? 높이 똑같거든요? 높이 똑같거든? 그럼 요 9에서 요 삼각형 두 개 빼도 되겠다. 1번 삼각형 넓이 얼마 나오냐? 밑변 곱하기 높이 하면 3분의 1 곱하기 3 나누기 2 하니까 2분의 1이거든. 2번은 이 길이가 얼마 되냐, 이 길이. 3분의 1만 뚝 뗀 거니까 3분의 8이잖아. 3분의 8에서 요 길이가 얼마 나오냐면 2 나오거든. 그럼 3분의 8이 돼. 3분의 8. 그럼 이게 6분의 얼마지? 아씨. 3에 19지? 6분의 19 맞니? 아, 이게 3분의 8 맞죠? 6분의 6, 6분의 3, 6분의 8이 16, 19, 6분의 19, 9, 6, 54에서 19 빼면은 6분의 45, 35, 35, 6분의 35. 그러면 답이 이걸 구하는 건데 이제 뭐 보기에 P 플러스 Q를 구하시오 해서 답이 보기 4분의 1이 41이 나오거든요. 하여튼 이제 넓이만 구하면 되니까 문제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